이 영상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대한 사업가로 추앙받는 삼성그룹 창업자 이병철 회장의 생애와 각종 사건, 일화들을 다룬 영상입니다. 내용이 많아 여러 편으로 나누어 다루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4화에 이어 계속되는 내용입니다. 제일모직의 설립과 돈병철이라는 별명. 이병철은 제일제당의 성공으로 엄청난 돈을 벌었다. 이병철은 회고록에서 기업을 경영하다 보면 어느 한 가지를 성공시키고 또 다음 사업을 구상하여 그것을 실현시킨다. 그리고 새로운 기업을 단계적으로 일으켜 나가면 더 없는 창조의 기쁨을 가진다고 하였다. 제일제당이 안정적으로 정착하자 이병철은 또다시 다음 사업을 구상하였다. 이번 구상은 국가와 사회, 그리고 국민들의 실생활에 무엇이 필요한지 폭넓게 한국 경제의 현장을 조사 분석하면서 사업 대상을 찾았다. 인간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필수 요건 세 가지는 의, 식, 주이다. 즉, 먹는 것과 입는 것, 그리고 집이다. 제일제당이 먹는 사업이었으니 이제 입는 사업에 관심을 가져보자. 당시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한국의 경제는 한 발 한 발 일어서 나아갔다. 광목, 밀가루, 설탕 등의 생필품은 비교적 호황을 누렸다. 그러나 의복의 필수적인 재료인 섬유산업을 살펴보면 화학섬유는 아직 싹도 트기 전이었고 면방 공장이 몇 개 있기는 했으나 수요에 훨씬 미치지 못했으면 품질 또한 좋지 못했다. 모직 역시 설비라고는 일제시대의 구식기계를 수리한 것이 고작이어서 수공업의 영역을 벗어나지 못했다. 말이 모직물이지 군용 모포나 다를 바 없는 제품밖에는 생산할 수 없었다. 양복이라고는 대개 미군 군복을 염색한 것이었다. 이른바 외국산인 마카오 복지는 한 벌에 웬만한 봉급생활자의 월급 석 달분이 넘었다. 이병철은 다시 새로 착수할 사업으로 모직 제조를 구상했다. 옷을 만드는 기초가 되는 모직은 설탕과 함께 당시의 시대적 요청이었던 수입 대체 산업으로서 초미의 급선무라 생각했던 것이다. 직원들은 위험이 큰 모직보다는 방직 사업을 하자고 했다. 그래서 모직과 면방시장을 같이 조사했다. 그 결과 대규모의 최신 면방 공장을 세우면 기존 공장들은 대부분 문을 닫게 된다는 것이 드러났다. 이병철은 기존 사업자들과 경쟁을 하지 않고 새로운 업종인 모직을 선택했다. 그리고는 1954년 9월 15일에 납입자본금 1천만 원의 제일모직 공업주식회사를 설립하였다.
그때 모직 공장을 짓는다는 소문이 퍼지자 경제계의 반응은 제당 때보다 더 냉랭했다. 그럼에도 개의치 않고 이병철은 우리나라 최초의 모직 공장이기 때문에 국제 경쟁 면에서 손색이 없는 최신 최고시설의 대규모 공장을 짓기로 했다. 그래서 일본과 상담을 했으나 일본 회사는 시장을 잃을 것을 두려워하여 까다로운 조건을 요구하였다. 일본 기계와 일본인 감독하에 공장을 지으라는 것이었다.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은 일본제 기계 대신 독일제를 사용하는 조건으로 공장을 허가해 주었다. 사실 이 당시 정부에서도 모직 공장을 짓기로 하여 기계 발주를 독일에 했으나 방직기 인수할 업체가 없어 고민하던 시기였다. 할 수 없이 서독제 기계를 사용하기로 하였다. 당시 서구 선진국에서의 모직 산업은 실을 만드는 과정, 염색, 가공, 직포 등 각 공정별로 전문 분업화되어 있었다. 그러나 기초기술이 없었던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분업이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능률과 경제성, 제품의 균질성 등을 생각할 때 일관 생산이 불가피하다 판단하여 모든 과정을 도입하기로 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병철은 우리나라 최초의 기록을 하나 세웠는데 우리나라 최초로 대서독 민간 LC를 개설한 것이다. 신용장이라고 부르는 LC는 어쩌면 국제 간의 정상적인 무역거래의 개시를 의미한다고도 볼 수 있었다. 공장 부지는 여러 곳을 물색한 끝에 대구시 북부 침산동에 7만 평을 확보했다. 당시로서는 7만 평의 공장 부지라고 하면 해방 후 처음 있는 엄청난 크기의 것이었다. 그리고 공장에서 일할 여자 종업원들 위해 기숙사 건설에도 심혈을 기울였다. 기숙사에는 최상급의 쾌적한 시설을 갖추고자 전관에 스팀 난방을 설치했다. 공장 내의 스팀 난방은 우리나라에서는 처음 있는 일이었다. 목욕실, 세탁실, 다리미실, 휴게실 등에도 경비를 아끼지 않았다. 공장 내의 환경 미화에도 큰 관심을 쏟았다. 식수에 돈을 아끼지 않았고 연못과 분수도 마련하였으며 공장 부지 전체를 잘 다듬어진 정원으로 생각하는 말하자면 정원공장이라고 할 만한 것으로 꾸몄다. 공장 건설은 기술자, 종업원 할 것 없이 한마음이 되어 불철주야 분발한 결과 예정보다도 반년이나 앞당겨 6개월 만인 1955년에 공장이 완공되고 다음 해인 1956년 초까지 방모, 직포, 염색 가공 등의 공장도 차례로 완공되어 제일모직의 일관 생산 공장의 완성을 보게 되었다. 제품이 출시되자 소비자가 쉽게 기억할 수 있는 상품 작명을 하였는데 일본인 하야시 고문이 모든 제품에 골드를 붙이자 하였다.
그렇게 하여 골든텍스 VIP, 골덴텍스 프레지던트 등 당시 최고급을 의미하는 골덴텍스 시리즈가 탄생되었다. 1957년 10월 26일 이승만 대통령이 제일모직 공장을 방문하였는데 제일모직의 노력으로 대한민국의 국민이 좋은 국산 양복을 입게 되었다고 감사함을 표시하고 의피창생이라는 휘호를 남기기도 했다. 제일모직의 양복지를 시장에 처음 내놓자 소비자의 반응은 설탕의 경우와 마찬가지였다. 당시 영국제 양복지 한 벌 값은 웬만한 봉급생활자의 석 달분 급료와 맞먹는 6만 환이 넘었다. 제일모직 양복지는 그 5분의 1 값인 1만 2천 환에 불과한데도 수요가 제대로 형성되지 않았다. 국산품은 좋지 못하다는 뿌리 깊은 불신 탓이었다. 위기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절묘한 해법을 찾는 이병철은 기술진을 독려하고 품질 향상에 주력하면서 때를 기다렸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품질은 점차 개선되어 갔고 외국제와 맞먹는다는 평판이 퍼지기 시작하여 소비자들의 선호가 올라갔다. 제일모직으로 인하여 소비자들은 외제의 5분의 1 값에 질 좋은 양복을 입게 된 것이다. 제일모직의 양복지 상표인 골덴텍스가 국민의 신뢰를 얻어 영국제와 일본제를 국내 시장에서 완전히 몰아내고 이제 모직의 본고장인 영국에까지 수출되어 인기를 얻게 되자 제일모직 공장에는 정부 고관을 비롯하여 외국의 귀빈들도 많이 찾아왔다. 외교관들이 해외에 나갈 때에는 반드시 제일모직을 시찰하도록 국내 산업의 견학 코스로 지정되어 있었다. 우리나라에도 이런 일류의 현대적 공장이 있다는 인식과 자부심을 심어주기 위한 것이었다. 제일모직은 1957년 12월 최초로 공개 채용을 거쳐 1961년 단일 공장의 직원 수가 1,400여 명으로 남한 제1의 회사로 성장하였다. 당시 대구의 제일모직 여직원은 함안, 의령, 창녕 출신들이 많았다. 회사가 건실하여 월급도 많았다. 딸들이 월급을 받아 고향 부모님에게 보내면 꼬박꼬박 저축하여 주변의 땅을 사는 바람에 다른 지역보다 농토 가격이 비쌌다고 한다. 제일모직의 합격자가 나오면 동네 입구에 누구누구 집 둘째 딸 제일모직 합격이라는 축하 현수막을 붙일 정도였다. 그 당시 제일모직 입사 경쟁률이 평균 50대 1 정도였다. 1959년은 야간 통행 금지가 실시될 때였는데 제일모직 작업복을 입은 사람은 경찰도 잡지 않았다고 한다. 그리고 1966년부터 제일모직에는 사원과 공원으로 구분하던 호칭이 없어졌다. 현장 생산 직원도 공원 대신 모두 사원으로 불렸다. 이병철은 직원의 복지에 각별한 관심을 가지면서 2,000여 명의 직원이 근무할 수 있는 최신 시설의 기숙사도 지었다.
공장시설과 환경이 너무 좋아 제1대학 캠퍼스라 불릴 정도였다. 제일모직이 설립되면서 1957년에 당시 일반화되어 있던 연고 채용 방식이 아닌 우리나라 최초의 공개 채용을 실시했다. 시험 두 달 전에 각 대학 게시판에는 제일제당과 무역모직 부문의 신입사원 모집 공고가 게재되었다. 학연과 지연을 보지 않고 오직 실력 있는 인재만을 뽑는 인재 채용 방식이 시작된 것이다. 그해 1월 서울 성북구 종암동에 있던 서울대학교 상대에는 무려 2천여 명의 응시자가 몰렸다. 시험은 필기에 이어 1, 2단계로 나눠 면접시험을 실시하는 방식으로 치러졌다. 첫 시험 결과 모두 27명의 합격자가 선발되었다. 그룹 인사제도의 기본이라 할 수 있는 승격 기준을 최초로 정한 것은 1966년이었다. 당시 준사원에 해당하는 사급사원에 대한 승격과 승진 규정을 제정함으로써 승진에 대한 합리적인 기준을 마련했다. 또한 업계 최초로 당시 일반적이었던 12시간 2조 2교대 제도를 8시간 3조 3교대로 변경해 근무 시간을 획기적으로 개선했으며 이는 국내 기업들의 모범이 되었고 생산성 향상과 더불어 사원들의 사기 진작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 후일 재계에서는 제일모직을 삼성의 사관학교라 불렀다. 관리 능력, 조직 능력 등 삼성맨 양성 기업 문화를 선도하는 회사였기 때문이었다. 제일모직 직원이 다른 계열사로 전출하여 제일모직의 우수한 관리 능력 시스템을 전파하여 오늘날 삼성을 만든 원동력이라 하였다. 이런 이유로 삼성은 우리나라 최고의 인재사관학교가 되었으며 이후 다른 기업들도 삼성 출신을 채용하여 삼성의 인재관리 시스템을 도입하는 현상이 일어났다. 제일제당과 제일모직의 성공으로 한국 사회에서 이병철에게는 거부, 한국 최초의 재벌, 한국 제1의 기업가 등 여러 이름이 붙여졌다. 특히 돈이 많음을 비유하여 돈병철이라는 애칭도 생겨났다. 돈을 많이 쓰면 내가 돈병철이냐? 이렇게 많은 돈을 사용하게 하거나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못한 분들도 하루 일을 끝내고 따뜻한 한 끼 식사나 막걸리 한 잔 마신 후에는 돈 많은 이병철도 부럽지 않다는 등 돈 이야기에는 늘 이병철 이름이 따라붙었다. 이러한 표현은 듣는 분의 입장에 따라 여러 가지 해석이 따르지만 결코 나쁜 의도를 가진 것은 아니었다. 당시의 사회 분위기로 볼 때 이병철을 비꼬는 의미가 아니라 서민들도 너도 노력해봐라. 돈 많이 벌어라. 나도 노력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 등 긍정의 의미와 자기 격려를 위한 이야기이기도 했다. 다음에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